저는 오늘 하루를 턱걸이로 생활을 해보려고 합니다. 턱걸이 한 번에 100원씩 쌓이는 겁니다. 식사도 하고 데이트도 해결하고 이렇게 하는 거 맞아? <laughs> 그러면 오늘 총 개수가요? 확실히 일요일 아침이라서 그런지 한적합니다. 하루 생활하려면은 10,000원 이상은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10,000원을 벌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1,000원 벌었어요. 1,000원. 원래 한 번에 15개 정도 하는데 일단 워밍업으로 10개 했어요. 잠이 안 깨네, 잠이. 90개 남았다. 자, 1,500원. 아, 힘들겠는데 오늘. 아, 이거 왜 하냐고요? 아, 요새 돈을 너무 쉽게 쓰는 것 같아가지고 몸으로라도 때우자. 3,000원. 지금까지 30개 했습니다. 메가커피 큰 사이즈 획득. 혹시나 가동 범위 가지고 문제를 제기하실 수도 있는데 신체 구조가 달라가지고요. 저는 딱 이 정도가 지금 맥시멈이거든요. 잘 안 펴져요. 그 정도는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수 채우는 게 어렵기도 하고 다 운동이 돼요. 6,000원이면은 커피 한 잔 할 수 있고 도시락은 못 사 먹어. 김밥 정도는 사 먹을 수 있어요. 점심때 끼니 때울 만한 정도는 해놨고. 역류성 식도염이 말할 때마다 가래가 탁탁 끼고 목소리가 이상하고 발음이 좀 구려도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30개 남았다 이제. 그럼 딱 10,000원. 왜 한다고 했지 이걸? 12개 남았다. 29분 35분까지 최대한 땡기고 갈게요. 직전에 8개 더 해가지고 92개까지 했거든요. 아, 근데 9% 배터리가 나갔고 그 부분만 날아간 것 같아요. 지금 좀 짜증나네. 오케이, 괜찮아. 10,200원 획득. 아침을 쌈뽕하게 시작했습니다. 1시간도 안 돼가지고 10,000원을 벌었으니까. 사실 번 건 아니고요. 제 돈에서 쓰는 건데 시간 좀 남았으니까 좀만 더 땡겨야겠다. 최대한 땡겨놔야지. 105개 땡긴 등 좀 보여드릴까요? 욕심 생겼어. 10,500원으로는 적소. 12,000원은 받아야겠어. 아침 돈벌이 12,000원 확보. 점심을 먹고도 돈이 좀 남을 것 같습니다. 씻고 준비하겠습니다. 야삐. 펌핑 먹어. 볼록볼록. 12,000원 벌고 왔어요. 번 건 아니고요, 사실. <laughs> 아유, 씻어야겠다. 존나 괴롭히지 마. 다녀올게, 여보들. 안녕, 그치? 다녀올게, 여보. 안녕. 빠빠. 먹고 싶은 거 마음껏 생각해. 어차피 몸으로 때우면 되니까, 언제야. 분리수거 좀 하고 가려고요. 아우, 개운해. 12,000원 버니까 좋다. 스타트가 아주 산뜻합니다. 연수원으로 고고. 아, 내가 생각 안 한 게 있는데 교통비를 생각 안 했어. 무지성으로 카드 찍고 다니다 보니까요, 진짜 우리가 얼마나 생각 안 하고 돈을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몸으로 때워보니까 내 소비를 바로 알 수 있잖아. 아, 커피 땡겨. 안녕하세요. 영업하시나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준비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 사람 보고 놀랐어. 턱걸이 15개 차감. 컴포즈는 1,500원이라서 좋아. 좋은 하루 되세요. 예. 풀업코인 105개 남았어요 지금. 아직 뭐 먹고 싶은지 말을 안 해줘가지고 아마도 치킨 아니면은 뭐 매운 오징어 이쪽일 것 같은데 200개 이상은 확보해야 되잖아요. 교통비가 14개짜리였어요. 오고 가고 하면 28개? 꽤 비쌌구나 이게. 아, 지하철이다. 아, 한 개 또 차감됐어. 몸 하나씩 뺏기고 있어요. 엄청 더운 시기는 지난 것 같고 슬금슬금 가을 오겠죠 뭐. 추석 지나고 하면 좀 시원해질 거고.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 난 언제 10만 되나? 어? 도와주십시오. 좀 재밌게 만들게 내가. 좋아요 하나만 부탁할게. 구독이랑. 응? 미안합니다. 제가 턱걸이를 23살 때 처음 시작했어요. 개수 늘리는 방법은요, 사실 비법이 없어. 많이 땡겨야 되고, 노량진에서 경찰 준비할 때 같이 준비하던 동생이 있어요. 밴드 같은 걸 가져오더라고요. 고무밴드 20개씩 3세트 4세트 이렇게 해버리니까 한때는 막 18개까지 늘었었어요. 개수 늘리는 거는 크게 비법이 없습니다. 마을버스 환승을 기다리겠습니다. 환승 금액이 있을지.
환승입니다.
오케이, 빵원 10,000원에 맞춰놔야 돼. 그래야 마음이 편해. 수업 들어가기 전에 20개 더 땡기고 가야겠어. 지금 시간 8시 57분. 제가 또 턱걸이 스팟을 찾아놔가지고 25개 땡기고 갈게요. 총 개수가 그러면 145개. 오늘 총 개수 아침부터 한 개 145개고 지금 이거저거 차 떼고 포 떼고 하면은 지금 남은 개수가 그러면 좀만 이따 할게. 나 지금 똥 마려워가지고. 미친 미친 미친. 115개 남았어요. 오케이.
만 먹는 게 이제 일반적 탄수화물은 이제.
현재 시간 9시 55분. 쉬는 시간이어가지고 돈 벌러 갑니다. 한 180개 정도 해야 돼. 이따가 치킨이나 뭐 아니면 피자를 먹을 수도 있고 2만 원 이상이 드니까 쉬는 시간마다 한 30개 정도 계속 땡겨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30개 땡길게요. 지금 9시 55분. 첫 번째 쉬는 시간 30개. 이제 점점 몸이 무거워지기 시작했어요. 팔이 좀 털리고 있어요. 9시 59분 30개 추가. 아침부터 한 개수가 지금 175개 했어요. 재밌다 이렇게 하니까 진짜 돈 버는 것 같아. 소비한 거는 아침에 커피 15개, 교통 15개 해가지고 30개 썼고요. 현재 자산 145개입니다. 운동은 원래 적당히 하고 휴식을 많이 해야 근육이 크거든요. 네, 함부로 따라하지 마십시오. 파열됩니다. 10시 53분 두 번째 쉬는 시간이고요. 캐시 충전하러 왔습니다. 그늘이었던 곳이 해가 비추기 시작했어요. 같이 하실까요?
아, 아니요. 제가 1분만 매달리기만 하면 끝나거든요.
아, 예. 더워. 점심 프로틴 음료 정도는 먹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나머지 10,000원은 스페어로 일단 남겨두는데 언제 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벌 수 있을 때 벌어놔야 되잖아요. 시작하고 올게요. 10시 55분.
두 번째 쉬는 시간 30개. 내가 살면서 턱걸이를 제일 많이 한 날이고 그런 날이 될 것 같아. 예, 이렇게 미련하게 하면 안 돼요. 예, 현재 시각 11시 14분. 오늘은 점심시간이 좀 빨리 주어졌어요. 17,500원 상당의 풀업 머니를 가지고 있습니다. 좀 넉넉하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가볍게 단백질이랑 탄수화물 좀 보충하려고요. 아우, 근육이 녹기 전에 편의점 잠깐 들리겠습니다. 프로틴. 프로틴. 존나 비싸. 랩노쉬 깔끔하게 먹을까? 고단백 1+1 심지어 1,800원 1+1, 단백질 24g을 채울 수 있는 거니까 오케이. 이거 일단 개또. 제 탄수화물이 하나 필요해. 이거 가성비 개쩌는 거요. 298칼로리 턱걸이 10개짜리일 것 같아. 이거 이렇게 하자. 얼마예요? 수고하세요. 턱걸이 30개로 점심 끊었습니다. 돈 벌은 것 같아. 나 원래 50개 정도 생각했거든. 오케이, 20개 벌었어. 나의 소중한 근육을 아끼게 됐습니다. Protein and carbohydrate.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야. 맛있다 이거. 진한 제티인데. 이거는요, 어디 무인도나 우주에 낙오됐을 때 그럴 때 먹을 만한 맛. 빡하게 밀도 있고 탄수화물로 가득하고 일어나자마자 턱걸이 막 하고 하는데 개운하더라고요. 역시 아침 운동이 주는 그 에너지가 있고. 그래서 잡고 있기만 해도 힘들어. 지금 굳은 살 볼래요? 원래 있긴 했었는데 조금 더 밀려왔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보통 팔 발달하신 분들 중에 어깨 들 때마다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쪽에 우리가 흔히 알통 자랑할 때 내보이는 이두근, 이게 쇄골이랑 어깨뼈 사이를 지나가요. 이게 들 때마다 빈틈으로 커진 근육 때문에 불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깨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요, 사실 여기 이렇게 문질러주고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고 하면은 어느 정도는 풀려요. 지금 남은 캐시가 풀업 머니 145개 남아있습니다. 뭐든 할 수 있지 않을까? 널널한데 그만해도 될 것 같아. 네, 여보씨, 이따 저녁 뭐 먹을래요?
치킨?
부어치킨 먹을 거야? 후참잘 이런 거 먹을 거야?
참잘?
<laughs> 뭐 먹고 싶은 브랜드 있어요?
교촌 있지?
어디?
교촌.
그거 비싸잖아.
안 비싼 치킨이 어딨어?
교촌밖에 없네 그럼. 알겠어.
그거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아이스크림. 알겠어. 일단은 땡기러 가야겠다 그럼.
물 땡겨.
<laughs> 있어 그런 게. 사랑해.
응.
얼마지? 230개. 교촌 왜 이렇게 비싸졌어? 이럴 때가 아니죠. 땡기러 가야겠어. 일하러 갑시다. 이거 먹여야지 이거. 교촌이 230개짜리예요. 개를 땡겨야 되는 거야 그럼? 꽤 많이 땡겨야 되네. 앞으로 100개 땡겨야 돼. 오케이. <laughs> 100개 뭐 땡기면 되지. 아직 점심시간이고 12시 반까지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여봉이가 교촌 먹고 싶다고 하니까 일을 해야죠. 몸으로 때우는 게 제일 편해. 열심히 한번 풀업을 해볼게요. 시작. 아우 힘들다 이제. 팔이 아파 이제. 등도 아프고 이제 무리가 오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하기로 한 거 해봐야 돼. 포기하고 싶을 땐 멀리 보면은 더 힘들어져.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현재 42개. 봉준호, 손흥민, 져비, let's go. 49개. 3개씩밖에 못하겠어요. 이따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3개씩 반복을 계속하는 거야. 오케이, shut the fuck up. 52개. 이제 운동이 아니야. 노동이야, 노동. 56개. 60개. 3개만 더. 3개만 더. 70. 치킨까지 이제 50개 남았어요. 기다려 여보야. 치킨 들고 갈게. 좋아 좋아. 현재 자산 225개. 남은 개수 40개. 이거는 쉬는 시간에. 아, 땀 봐. 옷 갈아입고 수업 듣겠습니다. 여분의 티셔츠를 가져왔어요. 현재 시각 13시 23분. 승모랑 팔, 알 배기기 시작했고 이렇게 근육통이 올락말락 하는 게 되게 오랜만입니다. 전 맨날 운동을 하고 있는데도 지금 피곤해지고 있어 점점. 여러분 이렇게 운동하지 마십시오. 너랑 정대야겠다 야. 시작해볼게. 이제 쉬는 시간 목표 개수 20개. 진짜 거의 끝자락에 온 것 같아. 근데 이걸 왜 하는 거지? 내가 이걸 왜 시작했지? 근데 이런 거 묻는 순간 우리는 그만둬야 될 이유를 찾게 돼 있습니다. 20개 했어. 아침에 120개, 수업 전에 25개 땡겼고, 첫 번째 쉬는 시간에 30개, 두 번째 때 30개, 점심시간에 80개, 지금 20개 해가지고 총 305개를 땡겼습니다. 오늘 소비한 거 60개 해서 245개. 얼추 맞을 것 같아. 이제 20개만 더 땡기면 디저트까지 먹을 수 있는 오늘의 목표치가 끝이 납니다. 자, 수업 들으러 가겠습니다.
어떤 도전적 행동을 할 수 있다.
자, 현재 시각 14시 29분. 남은 개수 채워야죠. 20개 다 채우고 가겠습니다. 나와의 약속이기도 하고 내 등이 부서진다 한들 한번 땡겨보겠습니다. 또 겉턱거리 하기 딱 좋은 날씨구만. 자, 20개 해야지 이제. 아, 시간 인증 한번 기깔나게 땡겨보겠습니다 또. 아, 죽겠어. 근육이 녹고 있는 것 같아. 마지막 3개 얼마 안 남았어. Yes! 끝났다. 져비가 교초원 사줄게. 아이고야. 오늘 연수도 끝났고 턱걸이 미션도 끝난 것 같습니다. 끝났죠 뭐. 이제 저녁에 치킨 한번 먹으면 이제 돈 쓸 일이 없는데 끝까지 하게 되네. 오히려 몸이 힘든데도 불구하고 기분도 더 좋은 것 같고. 뭐?
그래.
아, 웬 물회야? 치킨 아니었어? <laughs> 뭐가 또 아니야? <laughs>
노량진을 가서 물회를 먹고 와플을 먹으면 딱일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물회를 먹고. 알겠어. 일단 다시 연락할게.
먹는 거지?
어, 물회 먹자.
아, 안녕.
에, 사랑해. 에. 27,000원? 치킨이 23,000원이었으니까. 오케이. 턱걸이 해야 될 게 좀 늘어나서.
알겠어. 빨리 하고 와.
<laughs> 사랑해. 끊었네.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물회로 바뀌었고요. 일단 메뉴가. 그로 인해서 가격 추가가 됐습니다. 와플을 또 하나 가지고 나눠 먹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거기에 사과잼 생크림 와플, 애플 시나몬 생크림 와플.
문제가 생겼어요. 내가 교통비를 계산 안 했어. 제 앞으로 해야 될 개수가 79개로 바뀌었어요. 다시 100개에 가까운 그 개수를 해야 되는데 한번 해야죠. 뭐 어떻게 하기로 했으니까. <laughs> 온찌님이랑 헬스장을 가기로 했습니다. 부지런하게 풀업머니를 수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에만 400개의 턱걸이. 이따가 콜라색 오줌이 나올까봐 무섭긴 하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집에 있던 거야. 네, 브로맨스. 에?
어찌 공주인데 뭔 브로맨스야.
왜 또 그래? 왜? 갈 준비 되시면 말씀하십시오, 온찌님. 쿠폰을 쓰셨다.
응.
그럼 저비가 <laughs>
네가 이런 걸 한다고 말을 미리 해줬으면 내가 안 썼지. 메가리카노?
아, 그냥 각자 먹자.
20개잖아 그러면.
여보 것까지 하면서 40개요. 40개 추가요. 그냥 가는 거요.
그러니까 왜 그런 거래? 하지 마.
이미 시작했어, 온찌야. 아침부터. 이거 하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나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물회에 와플에 커피가 지금 추가됐습니다. 내일 팔을 못 쓸 거예요. 해야 될 개수가 120개입니다. 가는 거라고 그냥. 커피 2잔, 풀업머니 40개 지출. 뿅.
아, 나 왜 맨날 이렇게 반 갈라져 있는 데서 해?
실제로 안 갈라졌잖아.
사시 되는 거 같아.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내가 오늘 배운 거 봐줄게요.
배운 게 있어 오늘?
숫자 세는 법. 하나, 둘, 하나. 전 이제 턱걸이 120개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무대. 자, 시작할게요. 오늘 쥐났어. 한계에 온 것 같아 지금. 지금부터는 정신력이야. 30개.
시킨 거에서 왜 해?
시킨 것만 해서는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 이제 100개 남았어요.
에? 아 진짜 오바야.
알겠어. 하는 데까지 할게. 근데 가격은 맞춰야 돼.
커피 가격 포함이야?
커피 포함.
내가 사줄게.
아, 뭘 또 사줘. 공금인데 어차피. 화이팅, 은지. 54개. 새끼손가락 쪽으로 당기듯이. 62개. 이 사람 물회 먹이기 프로젝트.
저기야 바들바들 떨려 여기. 내일 못 움직이는 거 아니야 팔?
4시 50분. 95개째예요 지금. 지금 온지님 운동 같이 봐주면서 조금씩 쉬고 있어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99.
화이팅!
103개. 미련한 짓이야.
아무도 안 해 저기야.
13개 남았어요, 뭐야.
어, 얼른 해.
13개. 얼른 못해. 10개 남았어요. 112개. 상징적인 숫자죠. 내가 근무했던 숫자 112.
개 남았어?
오늘 총 개수가요 444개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풀업머니 자산 329개.
프롬머니?
물회랑 와플값 해가지고 와플값이 5,900원이에요. 물회가 27,000원이고 떡 쳤습니다.
나 근데 밥 먹어야 되는데. 말아 먹어야 되잖아.
이건 BGM하고 끝내자. 띠리리리. 밥 드신다고?
밥 말아 먹어야지. 저게 물에 밥 말아 먹는 거 국물 아니었어?
여보 포항 사람이야? 배 타는 것도 아닌데 언제. 알겠어. 내가 10개 더 할까?
아니, 와플 하나 덜 먹자.
오케이. 컨텐츠 이름도 까먹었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컨텐츠
누가 칼 들고 협박했냐 풀업.
누칼협 풀업 시리즈 cash 풀업. 오늘의 총 풀업 money는 매출 444개입니다. 아침에 커피랑 뭐 교통, 뭐 점심 총 지출이 115 풀업 money였어요. 자,
야, 풀업 money 말고 그냥 money를 벌면
329 풀업 money가 <laughs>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지금 자산입니다. 이제 현금으로 환전을 해서
누가 주냐고. 우리가 있는 돈 아니야 그냥.
<laughs> 쓸 수 있는 권리죠. 돈의 소중함을 알기 위한 것도 있었고 사실 억지였습니다. 맞아요. 나머지는 다 병원비로 갈 것 같아요. 오늘 콘텐츠는 이걸로 끝낼래. 지금 시각 5시 5분 같은 날이고 사기 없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면 좀 해줘야 되지 않겠니 여러분? 감사합니다. 빠르게 편집 안 한 거 full 영상도 하나 올릴 테니까 진짜 의심스러운 사람들은 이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이빠이. 언제도 빠이빠이 해줘요 이제. 다음 주 새로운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뿌깍! 아파요. 띠띠띠 띠띠띠띠.
맛있겠다.
물회 먹자고 했잖아요. 1인분에 13,000원이면 헛거리 10개 더 안 땡겼지 여보야.
웃어야지. 괜찮아, 나머지 채울 거야 다른 걸로.
오케이. 맛있게 드세요.